우선순위 좀 높이고요. 어, 여기 좀 파자. 이렇게 파면은 좀 되겠지? 가스투가 타일 사다리 쭉. 아니야, 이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고. 자, 우선순위를 좀 높여봅시다. 높이고 우선순위 오오오 오오오, 이거 우선순위 구. 좋아요. 윽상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타일 만들어주고 이거 처리하고. 좋아요. 어허, 이게 무엇이냐. 야, 이런 거 막혀있으면 너무 짜증난다니까. 도대체 어디가 막혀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어, 야, 산소 부족하네. 아, 이거 써야겠다. 얘들아, 이거 좀 켜줄래? 좋아, 이거 완성이 되면 이제 깨끗한 물도 다시 올라올 겁니다. 자, 새로운 duplicant가 도착을 했죠? 자, 제발 요리사. 와, 환장하겠다. 진짜 최악이다. <laughs> 와, 이거 미쳐버리겠네 진짜. 채굴력. 아, 채굴력은 뭐 그렇다 쳐. 아니, 근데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친구가 기면증이야. 아, 나 이거 미쳐버리겠네 정말. 학습도 느, 아, 학습 느린 건 뭐 상관이 없는데 얘는 요리해봤자 뭐 다른 애랑 별 차이가 없죠. 그래서 아, 이거 데려갈 수가 없네. 자, 일단 모두 거절합시다. 아, 여덟 명밖에 안 되는데 인원수가 좀 더 필요한데. 좋아요. 자, 이제 점점 수소가 만들어서 올라올 겁니다. 이 정도 됐고, 수소가 여기 모이겠고, 그럼 우리 수소 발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수소 발전기를 만들려면 일단 가스 펌프가 이쪽에 존재를 해야 되겠고요. 여기쯤에 대줄까? 이렇게 하고 요거를 없애고, 아, 잠깐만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걸 캐버린 다음에, 아, 여기다가 요것도 파서 딱 요렇게 여기다가 설치를 해줍시다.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여기도 파버리고, 자, 일단 우선순위를 여기 좀 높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전체적으로 이제 전선만 딱 연결해주면 수소가 팍팍 나올 것 같은데, 자, 배터리도 충분하고요. 석탄. 오케이, 석탄 팔천 개. 와! 자야 되는데 계속 보고 싶어요. 아, 맞아. 나도 이, 이제 그만하려고 했는데 계속 하게 되네. 이게. 이 게임이 이게 문제야. 이 게임은 진짜 미친 듯이 하게 됩니다. 이것만 하고 이제 어, 자도록 하죠 라고 했는데 나는 벌써 또 다른 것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. <laughs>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우리 수소는 다음에 볼까요? 수소하는 법은 다음에 보죠. 일단, 일단은 여기까지 세이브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하고, 자, 맨 위에 거 저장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보여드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액체관, 액체관이 깨끗한 물이 흘러서 이 더, 이거 사용하는 곳으로 가고, 이 사용하는 곳은 이 더러운 물을 통해서 더러운 물이 빠져나가는 곳을 통합니다. 그리고 이 더러운 물은 이쪽으로 가서 정수기가 해결을 해주고요. 이 정수기가 해결한 것은 깨끗한 물로 나옵니다. 결국 물의 순환, 여기서 일로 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진 거. 그 다음에는 이제 산소와 수소의 관계라든가 발전기 이런 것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잘 봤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늦게까지 여러분들께서 봐주셔가지고 제가 또 기운나고 어? 힘차게 방송을 했네요. 내가, 내가 힘들고 피곤한 줄은 모르겠어. 이것까지만 파. 그래. 자, 얘들아, 이것까지만 파자. 그렇지. 아, 딱 좋았어. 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일단 하고, 오케이. 일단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여기까지.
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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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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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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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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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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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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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